당연하게 생각하는 친구도 있어. 당연하게. 아, 엄마 맨날 보는데 아침에 일어나서도 보고 저녁에 또 오면 보고 학원 갔다 와도 보고 전화하면 또 만나서 보고 볼 때마다 땡깡 부리고, 아, 이거 밥 이게 뭐냐고, 야채만 갖다 쏴 고기를 먹고 싶은데, 그렇게 투정만 부리는 친구도 있겠지만 관장님 봤을 때는 제일 가장 가까이 있는 우리 부모님한테 가장 잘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관장님이 안마해주는 거 이거 어떻게 하는지 알려줬잖아. 안마를 세게 해주고 시원하게 해준다고 부모님의 건강이 좋아지는 건 아니야. 근데 마음을 전달하자. 엄마 고생했습니다. 아빠 고생했습니다. 엄마 사랑해요. 아빠 사랑해요. 그러면 부모님이 어떻게 된다 했어? 오늘 힘들었던 일들이 다 사르르 없어지면서, 그래, 우리 이솔이 때문에 더 열심히 해야지. 자, 우리 건우 때문에 더 행복하게 행동해야지. 바른 말도 사용하고, 자, 조금 더 으쌰으쌰 해보자. 이런 긍정적인 마음들이 생긴단 말이야. 평 하잖아. 평 이렇게. 그렇게 생기니까 너희들도 관장님 봤을 때는 부모님한테 가장 먼저 잘하는 게 좋을 것 같아. 부모님한테 못하는 사람은 관장님 봤을 때 관장님한테도 못하고 옆집 아줌마한테도 못하고 슈퍼 가서 마트에 있는 아저씨한테도 못하고 모든 주변 사람들한테 다 못할 것 같으니까 너희들은 가장 먼저 부모님을 사랑해주는 마음을 많이 전달하고 부모님을 아껴드리고 짜증내지 말고 부모님을 이해해줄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면서 주위 사람들도 그렇게 똑같이 행복하게 만들어줄 수 있는 사람들이 됐으면 좋겠어요. 선생님 이야기 전달이 잘 됐나요?